자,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입니다. 어, 오늘 제가 특별하게 어, 먹방 방송을 하게 되었어요. 먹방 방송. 오늘 먹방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햄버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햄버거를 엄청 좋아하는데 맥도날드의 시그니처 버거, 그릴드 머쉬룸 버거가 나왔다네요. 수제버거죠? 수제버거인데 제가 지금 포장을 해서 사왔어요. 요렇게 어, 햄버거, 감자튀김, 콜라. 이게 비주얼이 작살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비주얼이, 야, 비주얼이 이거 생각보다 이거 이거 사진이랑 틀린데? 사진이랑 틀린데 이거? 어, 그래도 작살나긴 작살나네요. 어, 작살나네요. 아니, 사진에는 훨씬 풍성하게 나오던데? 뭐 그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맛은 있겠지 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어, 감, 여기 케찹을 뿌려줘야겠죠? 야, 근데 이씨, 자, 케찹을 뿌려주고요. 자, 케찹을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요 빈통은 쓸모가 있어요. 빈통은 빈통을 감자튀김을 딱 넣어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딱 넣어줍니다. 그럼 먹기 오지게 편하겠죠? 자, 요렇게 딱 넣어줄게요. 요렇게. 오케이, good. 자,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제가 오늘 첫 끼라서, 오늘 만우절이죠? 만우절이죠? 오늘 첫 끼라서 어, 졸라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버거인데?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패티는 고기야. 와, 안에 발사믹 소스하고 치즈하고, 와, 야, 버섯하고 패티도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는데? 제가 햄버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진짜 맛있다, 근데. 나는 버섯 좋아해. 버섯, 버섯이 얼마나 맛있는데. 와, 너무 맛있다. 아니, 너무 맛있다, 진짜로. 제가 햄버거를 얼마나 좋아하냐면, 예전에 진짜 햄버거, 햄, 하루에 진짜 한 끼는 무조건 햄버거를 먹었어요. 원래는 제가, 지금은 요거 맥도날드지만, 원래는 제가 롯데리아 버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롯데리아 버거를 진짜 좋아하는데, 와, 이거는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제가 클래시로얄 그 킹스컵 때문에 미국 갔을 때가 있었거든요. 미국 가서도 햄버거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햄버거 진짜 맛있어요. 미국의 수제버거 진짜 맛있어요. 가격은 이건 라지 세트에서 좀 비싸요. 요거는 만 원, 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거 만 원 정도 하는데, 아, 그 정도 값어치가 있다. 와, 야, 진짜 이거 작살난다. 얼굴만 해. 내가 얼굴 좀 작은 편이긴 한데, 와. 야, 이건 진짜인데, 이거? 음. 야. 야, 이거 진짜다. 이거 졸라 맛있다. 와. 야, 미쳤는데? 그 다음에 감자튀김도 꽉이 조금 틀리게 나와. 특별하게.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햄버거, 미국 음식 아닌 거 알지? 그런 게 뭐가 중요해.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되지. 맛있으면 되지. 뭐 어느 나라 거 뭐 중요합니까? 월드 피스, 세계평화. 그런 게 뭐가 중요해. 맛있으면 장땡이지. 감자튀김은 약간의 간이 돼야 돼. 음. 제가 어른들이 제가 뭐를 먹을 때 약간 좀 복스럽게 먹는다고 하거든요. 근데 한편으로는 조금 개걸스럽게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나 형님들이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개걸스럽게 먹더라도 귀엽게 봐주세요. 어, 와꾸가 귀여우니까.
이게, 와, 이게, 이게 지금 발사믹 소스랑 패티랑, 음! 와! 아, 너무 맛있다. 나 이거를 클래시로얄로 표현하자면, 도끼맨을 뽑았는데, 맞은편에 상대방이 도끼맨 앞에 미니언 패거리, 미니언, 라바펍 이렇게 몰려오는 거랑 똑같아. 진짜 맛이 개꿀입니다. 진짜 맛의 비유가 진짜 환상적이었죠? 진짜 밥도둑이야, 밥도둑. 도끼맨을 요새 뭐라고 합니까? 밥도둑이라 그러죠? 진짜 밥도둑이다. 아, 어, 너무 맛있다. 발사믹 소스에 상추. 어우. 아니, 패티가 안 딱딱해. 부드러워. 이봐, 이봐, 봐봐. 엄마! Oh my god! My 패티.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빵도 엄청 부드러워요. 일반 빵이랑 좀 틀려. 이거 수제버거라서. 음! 아, 이거는, 야, 이게 인스턴트, 야, 이런 데서 나온단 말이야? 솔직히 내 한 세 개 먹을 수 있겠다. 제가 햄버거는 진짜 많이 먹거든요. 제가 피자랑 햄버거를 엄청 잘 먹거든요. 피자 같은 경우는 제가 라지 한 판을 다 먹어요. 근데 치킨은 못 먹어. 치킨은 한, 한 마리도 잘 못 먹어요. 근데 피자는 라지 한 판 다 먹고, 햄버거 같은 경우는 거짓말 안 치고 한 세트 한 세 개는 먹을 수 있어. 뭐 그렇게 먹방하는 비제이들처럼 많이 먹지는 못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좀 잘 먹어요. 아, 근데 취향 차이지만 제가 치킨을 완전 조, 아, 치킨을 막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뭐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야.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제가 하나 말씀, 어, 썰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자친구가 그 벤츠 친구거든요. 좀 벤츠랑 친, 좀 친한 친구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빕스 쿠폰이 생겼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친구랑 그 이제 대전에 빕스 갔는데 벤츠, 벤츠님이 촬영하고 계시더라고요. 벤츠님이 촬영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나는 진짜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가지고 여자친구가 벤츠 보자마자 막, 막 서로 막 인사하더라고요. 하이파이브 하면서.
이렇게 인사하는데, 나도 인사를 이렇게 하기는 했지. 인사를 하기는 했는데, 그게 조금 나는 잘 모르니까 이렇게 인사를 하고 나서 이제 다 먹고 이제 벤츠도 막 먹고 있고 저희도 먹고 있고 이제 다 먹고 나서 계산하려고 하는데 계산이 됐다는 거야. 아, 계산이 됐다는 거야. 그 우리는 계산한 적이 없는데, 그래 알고 보니까 벤츠님이 계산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자친구, 여자친구랑 같이 가가지고 그 여자친구가 벤츠님한테 아니, 아, 왜 계산하냐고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제 서로 친한데 이제 여자친구가 이제 그 일하는 곳이 있거든요. 이제 다음에 벤츠님이 뭐 편하게 네 매장 가서 뭐 좀 살려고 막 그냥 편하 그냥 부담 부담 없이 사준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저희도 그냥 뭐 어, 잘 먹었다고 인사를 했죠. 음. 벤츠님 진짜 성격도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실제로 보니까 또 잘생기셨어. 음. 엄밀히 따지면 내가 조금 더 잘생겼긴 했는데, 음, 벤츠님도 잘생겼어. 와. 음. 저도 벤츠님 방송을 좀 가끔씩 보거든요. 벤츠님 운동 엄청 열심히 하시잖아요. 음. 근데 실제로 봐도 딱 어깨가 있어요. 음. 몸이 딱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음, 제가 벤츠님보다 딱 한 가지 나은 게 있어요. 뭐냐고요? 키가 벤츠님보다 많이 큽니다. <laughs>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야. 믿고 내세울 게 그거밖에 없어. 벤츠님 키가 모르겠어요. 프로필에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한 칠십오, 오, 칠십 한 오 정도? 음. 저랑은 조금 차이가 났었어요. 음, 아니 너무 맛있다 진짜로. 아, 진짜 리얼 밥도둑이다. 아, 골든 에그도 먹어보려고. 일단 이거는 그릴드 머쉬룸 버거예요. 어, 시그니처 수제버거 mcdonald. 와, 지금 패티에 이거 소스 묻어있는 거 보세요. 와, 내가 지금 안에 있는 거 채소하고 다 빨아먹어갖고.
아, 아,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면 맥도날드에서 혹시 광고 절대 안 들어오겠죠? 나는 그 솔직히 먹방, 먹방 광고 들어오면은 졸라 자신 있어요, 진짜. 나 먹는 거는 진짜 잘 먹거든. 솔직히 저는 막 먹을 때 약간 주위 사람들이 그랬어요. 약간 하정우 같다고. 오바입니까? 오바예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니, 왔구나 이런 거 말고, 생긴 거 말고, 먹는 거, 먹는 거. 개걸스럽게 먹는 거는, 개걸스러운 거는, 어, 하정우보다 뛰어나다. 오바입니까? 우리 정우 형님? 어, 너무 갔어, 너무 갔어. 음, 너무 간 거 인정할게. 아, 졸라 맛있다. 어, 오바마로 바꿨다, 야. 아, 죄송합니다. 음. 아, 수염 면도 해드리고, 나 면도를 한 삼, 사 일 면도 안 하면은 이렇게 좀 빨리 길어요. 제가 몸에, 음, 약간 좀, 어, 털들이 많아요, 털들이. 왜 많냐면, 형님들 베컴, 브래드 피트, 탐 크루즈 몸 보세요. 완전 원숭이입니다. 털 졸라 많아요. 근데 걔네들 공통점이 뭘까요? 잘생겼어. 음! 아, 진짜예요. 진짜야. 걔네들 털 엄청 많아요. 화보 같은 거 보세요. 털 복숭이야. 음, 음, 맛있다. 자, 요거 맞아 먹어볼게요. 이제 거의 다 먹어가죠? 빨리 먹고, 음, 빨리 포만감을 채워야 돼. 사람은 또 먹어야 또 힘이 나지 않습니까? 아시겠죠? 음, 맛있다, 씨. 햄버거는 다 먹었지만 나지, 마지막 감자튀김까지 맛있네. 햄버거를 조금, 아, 햄버거를 조금 아껴 먹을걸. 아, 씨. 아니, 햄버거를 너무 빨리 먹어봤다. 감자튀김, 감자튀김 좀 남았는데. 입에 다 털어넣으라고? 알겠어, 알겠어. 형님들, 이거 입에 다 털어넣을게요. 음, 요즘 남은 거 찔끔찔끔 먹어서 뭐하노, 씨.
아유, 맛있다. 자, 오늘, 어, 저의 시그니, 시그니처 머쉬룸, 머쉬룸, 그릴드 머쉬룸 버거, mcdonald, 어, 수제버거죠? 이렇게 세트를 깔끔하게 먹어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별, 별 다섯 개가 있다면, 별이, 평가는 별 다섯 개가 만점이라면 사 점 오 개 정도. 음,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아, 한 개 더 시키면 안 돼. 솔직히 한 끼로 저는 만 원 쓰는 것도 정말 그 과금, 아, 좀 큰 금액을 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아, 형님도 혼밥 드세요? 대한민국 그 청년들의 혼밥 인생, 어, 씁쓸하죠. 하지만 맛있는 거 먹으면 돼요. 어, 맛있는 거 먹으면 힘 납니다, 형님들. 너무 외로워하지 마세요. 저희에게는 맛있는 음식들이 있잖아. 자, 일단은 이렇게 콜라까지 마무리 지었고, 음, 오늘 제가 처음으로, 어, 약간 개걸스럽게, 어, 먹는 모습을 형님들한테, 어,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 다음에 제가 또 분위기가 좋으면, 어, 또 맛있는 음식으로, 어, 형님들을 찾아뵙도록, 아, 하겠습니다. 만약에 또 평가가 댓글에 또 악플이 많으면은 또 저는 의기소침해서, 어, 더 자주 올릴 거예요. 악플 달아주지 마세요, 형님들. 어, 재밌게 봐주시고, 어, 맛있, 맛있게 먹는 인생 같이 삽시다, 형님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요걸로 먹방, 어, 인사드릴게요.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이었습니다. 빠룽!